안녕하세요. 보육플러스의 변미희 교수입니다. 오늘도 매일형 유아 숲체험원 행복숲창의단의 최성희 원감님 모시고 겨울에 만나는 나뭇가지라는 주제로 유아 숲놀이 활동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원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행복숲창의단 원감 최성희입니다.
원감님, 행복숲 창의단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립니다.
아, 네. 어, 저희 행복숲창의단은 송파구에 위치한 오금공원이라는 도시숲에서 어, 사계절 변화와 더불어 매일매일 숲에서 이루어지는 숲놀이 활동으로 유아의 감각을 자극하고 또 자연과 더불어서 살아가는 법을 배우며 유아 스스로 잠재 능력을 발현시킬 수 있도록 지원하는 매일형 유아숲 체험원입니다.
네. 원감님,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주제에 대해서도 좀 부탁드릴게요.
네, 오늘은 어, 사계절을 주제로 한 숲놀이 마지막 시간이고요. 또 마지막 계절인 겨울에 만나는 나뭇가지란 주제를 가지고 누리과정 오 개 영역과 연계한 숲놀이 과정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원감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먼저 숲놀이에 관심의 시작부터 말씀드릴게요. 어, 계절에 따라서 나무들의 모습들은 서로 다릅니다. 봄에는 나뭇가지 작은, 어, 초록 잎들이 하나 둘 달기 시작해서 여름에는 진녹색의 푸른 큰 잎들을 수십만 장 달고 늠름하고 또 우람한 모습으로 변모합니다. 이후 울긋불긋 찬란한 색깔을 내던 가을 나뭇잎들은 하나 둘 가지로부터 떨어져 나가더니 겨울이 되면 대부분의 나무는 월동 준비를 하기 위해 그 많은 잎들을 다 떨어뜨리는데요. 이같이 헐벗은 겨울나무는 우리에게 스산한 느낌을 주기도 합니다. 아, 이렇게 겨울이 되면 잎을 버린 나무는 본연의 모습을 드러냄과 따라서 또 저마다 각기 다른 모습의 나무 수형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유아들은 사계절을 변화하는 생태숲을 탐색하면서 겨울나무의 줄기 또 가지 등을 보다가 바닥에 떨어져 있는 나뭇가지들을 주워서 칼싸움을 시작하기도 합니다. 음, 이때 교사는 나뭇가지를 주워서 유아에게 보여주면서 바닥에 떨어져 있는 많은 나뭇가지는 어디서 났을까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눕니다. 어, 유아가 주운 나뭇가지들은 나무가 아래쪽에 햇빛을 잘 받지 못하는 가지를 자기 스스로 떨구는 자연 낙지된 가지들임을 안내를 합니다.
음.
아, 여기 자연 낙지가 스스로 떨어졌다는 의미의 자연 낙지예요.
네네.
네, 저는 또 바다에 사는 낙지와 뭐 비슷한 무슨 <laughs> 모양인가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네네. <laughs>
네.
네, 어, 이렇게 저희 같은 도시공원이나 도시숲은 나무, 어, 공원을 관리해 주시는 선생님들께서 가지치기를 해 주시잖아요. 근데 어, 나무 스스로 자기 가지를 어, 떨어뜨려서 어, 겨울을 날, 나기도 하고 또 그 다음 해에 더 큰 나무로, 건강한 나무로 성장하기 위해서 자연 낙지를 하기도 합니다.
음. 네, 고맙습니다. 네.
어, 나뭇잎이 떨어진 앙상한 나무를 살펴보다가 나뭇가지 높이 지어져 있는 새둥지를 발견했어요. 그래서 새둥지에는 누가 살고 있을까? 어, 이야기를 나눕니다. 어, 새둥지는 새들이 사는 집이 아니에요. 새둥지는 새들이 알을 낳고 부화해서 또 새끼들이 날 때까지 사용하는 육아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그럼 새들은 어디서 사는지 유아는 궁금해합니다. 그래서 교사는 새들은 나뭇가지 위에서 잠을 자기도 하고 또 참새들의 경우에는 무리를 지어서 서로 몸을 비비면서 겨울을 난다고 어, 안내하기도 하였습니다.
음.
어, 봄이 오면 새들은 또 둥지를 만들고 새알을 낳겠죠.
음.
그래서 우리들도 새 둥지를 만들기로 했습니다. 유아와 교사는 굵은 나뭇가지는 아래에 깔고 또 그 위에 얇은 나뭇가지를 놓아서 멋진 둥지를 만들었습니다.
아, 새둥지에 어, 엄마 새, 아빠 새, 아기 새들이 사는 게 아니고, 네, 어, 네, 우리로 말하면 어, 어린이집 같은 거네요.
네네. 네네.
네.
<laughs>
<laughs> 네. 아이들이 좀 되게 새로운 느낌이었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이렇게 새 둥지를 만들면 또 다시 새 둥지를 재활용하는 것이 아니라 어, 그 다음 해에 다른 또 새로운 새 둥지를 만들어서 또 육아방의 기능을 합니다.
네.
어, 또한 음, Y자 모양의 나뭇가지를 바닥에 놓고 그 나뭇가지 끝에 유아가 주워온 작은 나뭇가지들을 이어서 놓으면서 나무의 모습을 표현을 해봤어요.
아,
어, 나무들이 나뭇가지를 뻗는 과정에도 규칙이 있어요. 어, 나무의 줄기끼리 겹치지 않도록 어, 우리들도 그 규칙을 따라서 나뭇가지가 멀리 또 높이 뻗을 수 있도록 나뭇가지를 서로서로 규칙적으로 연결하여서 새로운 나무 형상을 만드는 겨울 자연미술 시간도 가졌습니다. 유아들은 두 팀으로 나누어서 한 사람이 어, 세 개씩 나뭇가지를 주어요. 그런 다음에 일렬로 줄지어서 나뭇가지를 어, 잇는 게임을 했어요. 이때 유아는 자신이 찾은 나뭇가지의 모양이 상대 친구의 나뭇가지보다 길면 길수록 게임에 승리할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네. 어, 아이들이 이제 그 떨어진 나뭇가지를 활용해서 새로운 자신들만의 나무를 만들어서 표현해보고, 또 나뭇가지 길이를 가지고 게임도 해보고, 네, 재밌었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어, 또, 어, 긴 나머지, 나뭇가지를 찾는 것들은 유아들이 아주 좋아하는 놀이 중에 하나인데 그런 유아들의 모습을 보고 교사는 놀이를 제안을 했어요. 왼쪽 사진을 보는 것처럼 또래와 함께 긴 나뭇가지 두 개를 양손으로 잡고 그 위에 짧은 나뭇가지를 하나 올려놓아서 나뭇가지를 떨어뜨리지 않고 균형을 잡으면서 이동하는 게임입니다. 또 오른쪽 사진은 솔방울 하키 놀이예요. 그래서 나무로 솔방울을 움직여서 목표 지점까지 도착하는 게임을 하였습니다. 어, 이 놀이를 통해서 유아는 또래와 협력하는 능력도 또 자신의 신체를 조절하고 집중하는 힘을 기를 수 있었습니다. 어, 이번에는 자연 낙지가 아닌 도시숲을 관리하는 선생님들께서 나무 가지치기를 하여서 모아놓은 나무들을 모아서 우리들만의 아지트를 만들었어요. 어, 숲을 다니면서 친구들과 힘을 모아서 가지치기 하여서 흩어져 있는 나뭇가지들을 한 장소에 모으고 또 우리들이 쉴 수 있는 공간을 만들고 그 위에 예쁘게 장식, 장식하여서 어, 멋진 아지트를 만들었습니다. 어, 이때 교사는 어, 유아의 안전을 위해서 나뭇가지를 세울 때는 교사와 함께 협력하여서 힘을 모으고 또 숲 장갑을 끼워 손에 가시가 들어가지 않도록 지도하였습니다.
큰 나무는 보니까 큰 나무도 좀 보이는데 친구들이랑 같이 옮기는 그런 협동놀이를 한 거죠.
네네. 협력, 운- 예, 협력 놀이로 아주 큰 호응을 받았던 놀이입니다.
네, 네, 네.
어, 이제까지는 굵고 긴 나무들을 가지고 놀았다면, 어, 이제는 작은 나무지, 나뭇가지를 모아서 교사는 아홉 가, 아홉 개의 방을 만들었어요. 그리고 유아에게 아홉 개의 방에 일부터 구까지 자연물로 채우는 놀이를 제안했습니다. 이때 놀이 규칙은 각 방을 채우는 자연물들은 서로 달라야 해요.
그래서 주변에 있는 돌뱅, 놀, 어, 돌멩이, 새의 깃털, 나뭇잎, 도토리 등 숲에서 얻은 자연물로 각 방을 채우면서 유아는 일부터 구까지의 수 개념을 이해할 수도 있었습니다. 어, 겨울 숲놀이에는 눈, 눈놀이가 빠지면 안 되겠죠. 어, 눈이 내리는 날에는 특별한 준비물이 없어도 어, 유아의 창의적인 놀이는 계속될 수 있습니다. 어, 사진을 보시는 것처럼 유아는 눈 뭉치 위에 어, 나뭇가지를 꽂기도 하고 또 그렇게 하여서 눈사람, 고슴도치, 또 솜사탕 등 다양한 형상을 만들었어요. 이렇게 정형화되지 않고 있는 그대로의 자연 속성을 그대로 감성적으로 느끼면서 유아는 자신의 생각과 또 느낌을 다양하게 표현해 볼 수 있었습니다. 어, 겨울 나뭇가지 놀이의 마무리와 새로운 관심의 숲놀이입니다. 어, 숲에서 주운 나뭇가지로 루돌프를 만드는 목공놀이를 하였어요. 그래서 루돌프를 만들기 위해서 먼저 루돌프의 뿌리 모양은 Y자 모양의 나뭇가지를 찾고요. 또 다리가 되어줄 일자 나뭇가지, 몸통과 머리를 만들 어, 나무는 저희들이 손질을 하여서 루돌프를 완성했어요. 그래서 숲에서 얻은 나뭇가지를 유아가 직접 또 어, 톱질도 해보고 망치질, 드릴 등의 도구를 사용하면서 도구 사용법을 익히고 또 위험한 상황을 피할 수 있는 안전의식을 깨달으면서 어, 자유롭게 소근육 운동을 하면서 유아의 감성적인 잠재 능력을 발휘하게 하였습니다.
네. 아이들이 필요한 그, 어, 나뭇가지들을 그 모양이나 이런 것들을 미리 좀 상상을 해서 필요한 것들을 다 준비를 하고 또 이제, 어, 좀 그 자연에서 구하기 어려운 것들은 선생님들이 좀 손질을 해서 네, 했고 또 안전하게 이런 도구들을 사용할 수 있도록 옆에서 선생님들이 도와주면서 아이들이 완성했을 때 기분이 참, 어, 만족감이나 성취감을 좀 느껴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맞아요.
네.
음, 네, 그래서 어, 우리들이 어, 숲에서 주워온 나뭇가지가 새로운 창작물로 변화하는 과정을 유아들이 직접 경험해 보면서 어, 창의력을 발휘함과 동시에 성취감을 높일 수 있는 놀이가 되었습니다.
음. 네.
음, 오늘도 이렇게 숲놀이를 하면서 유아는 누리과정 오 개 영역을 통합적으로 경험하였습니다. 그 각 영역의 놀이를 살펴보면 먼저 신체 운동 영역, 건강 영역에서는 어, 나뭇가지를 이용한 놀이를 통해 몸의 균형을 맞추려고 노력하였고 또 자신의 신체를 조절하는 능력과 또 신체의 움직임을 의식적으로 조절하였습니다. 또한 어, 루돌프를 만드는 목공 활동 과정에서 톱질, 망치질 등의 도구를 안전하게 이용하는 방법을 경험하였고요. 두 번째 의사소통 영역에서는 계절에 따라서 변화하는 나무의 모습을 이야기하면서 겨울철 나무의 모습도 이해하고 또 우리들만의 아지트를 만들기 위해서 또래와 교사, 다양한 의사소통을 나누면서 어, 또래와 협동놀이를 하면서도 자신의 생각을 전달하기도 하였고 또 때로는 자신의 생각, 어, 친구의 생각을 수용하면서 놀이를 이어가였습니다. 어, 세 번째 사회관계 영역에서는요. 아지트를 만들면서 친구들과 생각을 공유하면서 서로의 역할을 분담하는 협력 관계를 유지해 나갔고요. 또 우리가 매일 접하는 숲이 겨울에는 어떤 모습을 하고 있는지 관심을 가지면서 어, 그 내용들을 알아보았습니다. 어, 네 번째 예술 경험 영역입니다. 어, 아지트를 만들고 꾸미면서 심미적인 경험을 하였고요. 어, 새둥지를 만들고 감상하면서 우리가 만든 새둥지에는 어떤 새들이 알을 낳을까 하는 상상을 자유롭게 하였습니다. 또한 눈과 나뭇가지를 조합하여 표현하는 과정과 또 여러 모양의 나뭇가지들을 모아서 루돌프를 만드는 놀이에서는 새로운 창작물을 만드는 경험을 하였고요. 어, 마지막으로 자연탐구 영역입니다. 어, 나무가 크고 건강하게 자라기 위해서 스스로 나뭇가지를 떨구는 자연 낙지, 또 어, 임의적인 가지치기에 대해서 이해를 할 수 있었고요. 새둥지의 역할을 대해서도 알 수 있었으면서 생명에 관심을 가졌습니다. 또한 나뭇가지 잇기 놀이를 하면서 짧고 긴 나뭇가지를 비교할 줄 알았고요. 어, 수집한 자연물을 같은 것끼리 나누고 일부터 구까지의 자연물 개수와 또 수 개념을 매칭하면서 아홉 개의 공간을 채울 수도 있었습니다. 이렇게 어, 오늘은 겨울에 만나는 나뭇가지란 주제와 어, 누리과정 영역 내용과 연계한 유아숲놀이 과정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네, 오늘 겨울에 만나는 나뭇가지라는 주제로 숲놀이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어, 원감님 감사드립니다. 네, 저희가, 네, 저희가 다음 시간에는 여러분들께서 또 그 질문해 주신 부분들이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그 질문에 대해서 답변을 하는 영상으로 준비를 했고, 그 다음에 숲놀이를 어, 하고 싶지만 어, 처음 시작하는 것이 좀 두려운 어, 우리 선생님들을 위해서 우리 원감님께서 숲놀이 걱정하지 마시고 이렇게 시작해 보세요 라고 몇 가지 또 어, 팁을 좀 드리는 그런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원감님, 감사합니다.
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